누프메프님 어서오세요.
와, 영원님 하이요. 와, 씨, 이건 불어야지. 오, 말도 안 되는. 와, 매. 손흥민? 아우, 스트리니치가 그냥 담가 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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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리고. 아유, 씨. 아유, 큰일났다 이거. 오케이. 근데 확실한 건 이분 꽤 잘하시는 분이네요. 수비하시는 거나 전개하시는 게 확실히 잘하신다. 쭉. 아우, 굴리트가 이걸 밀리나? 아, 아깝다. 아우, 패스 좀 더럽게 굼뜨네, 씨. 위로 떨구고. 아유, 슈팅을 뭐 이렇게 개똥으로 할 수가 있나? 너무 아쉽네. 근데 이건 제 판단 미스기도 한 게 D슛이 아니라 제트디를 썼어야 돼요, 저기는. 저도 아직 미숙하니까 뭐.
위로 떨구고.
백패스 하니까 옵사이드 트랩 써주고요. 이게 상대 패스가 왜 삑이 났냐면 제가 호돈으로 그 패스 경로를 마킹하고 있어서 그래요. 나이스! 심리전 너무 좋았다. 안 드시면은 빨리 말씀해주세요. 저 한 여섯 시까지밖에 방송을 못해서. 어우. 아, 매. 아, 방금 약발이었나? 지금 좋은 본보기를 보여주... 아, 미치겠다. 패스픽 왜 이러냐. 아, 읽었는데. 큰일났다 이거. 아, 씨. 안 막으면 중거리죠. 예. 기억하는 방법 뭐 이런 게 되게... 아, 멘트 치니까 지금 계속 뺏기네.
와, 야, 조회수 일 회 올라간다고 돈 벌려주는 거 아니에요? 으짜, 이것도 더블유 패스. 어, 이기나? 이기나? 와! 날도! 웬일? 이걸 이겼어? 진짜 와, 쓰레기다 쓰레기다 진짜. 이거 팔까 말까 고민할 때쯤에 한 건 해주네 진짜. 그 와중에 알깍이 뭐죠? 아우. 오케이, 이건 막아야지. 네네. 백패스 하면 바로 옵사이드 트랩. 급하게 뒤로 밑으로 떨구고요. 위에 로드웰 마무리. 아니, 이걸 이걸 못 막나? 이건 열었지. 위에 열렸죠? 아유 씨, 로드웰 열려있었는데 까비.